모든 국민은 소득이 생기면 세금을 내야 하고 합법적으로 세금을 감면받을 수 있는 제도도 많아서 절로 관심을 갖게 되잖아요.
그렇죠. 지난 7월에 발표된 세제 개편안을 주목하고 있지만 그 안에 상속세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실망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지난해 유산 취득세 전환도 부상하는 듯 하다가 논의가 중단되고 또 상속세 개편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나오는 상황인데요. 세무 전문가 우리은행 세무컨설팅팀 김혜리 차장 모시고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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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세언니 김혜리 차장입니다.
네.
국세 언니.
<laughs> 국세 언니.
네. <laughs> 네.
네. 얼마 전에 있었던 이재명 대통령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상속세를 내지 못해서 집을 팔고 떠나지 못하게 하겠다. 요 발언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상속세를 제가 과연 낼까 싶어서 그 이야기까지 주목을 안 했었는데 이거에 되게 많이 관심 갖고 도대체 상속세가 얼마나 많으면 이 이야기가 나오냐라고 많이들 물어보더라고요.
네.
상속세 지금 어느 정도 상황이죠?
네, 상속세가 이렇게 물밑 위로 올라온 것은 지난 5년 동안 좀 변화가 컸는데요. 이전에는 8천 명 정도만 냈던 상속세가 지금 2만 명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8천 명에서 2만 명, 두 배로 늘어났는데요. 5년 동안 상속세 세수는 12조, 기존에 2조였던 부분이 12조까지 증가를 했어요. 그럼 6배 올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은 우리는 상속세 대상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상속세에 대해서 이제 자금 압박을 받으면서 사실 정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서울의 집값 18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한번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18억 정도 아파트가 갖고 있는 경우에는 현재 상속세 기준으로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어머니 계시고 자녀 두 분 계실 때 그 상속세 가격이 한 1억 4천 정도를 내야 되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18억 정도의 집을 갖고 있는 분들은 1억 4천만 원 정도의 세금을 낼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사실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그 현장에 가보면요. 이 집값만 올랐지 금융자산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가계의 자산 구조를 보면 부동산에 치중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집값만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올랐는데 상속공제는 28년째 그대로거든요. 기존에 10억 있던 배우자가 있고 자녀가 있을 때는 최소 10억까지 공제가 되는데 그 공제 금액이 27년간 바뀌지 않으면서 부동산 가격만 계속 오른 경우예요. 그렇다 보니까 상속이라는 거는 사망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돌아가신 날 말일부터 6개월 안에 이 상속세를 내야 됩니다. 그렇다면 18억짜리 집만 하나 갖고 있었는데 겨우 연금으로 살던 가족은 1억 4천만 원 정도의 현금을 6개월 안에 마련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 상황이 발생된 게 최근 5년간 급격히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고 지금은 이제 2만 명 정도 해당하지만 이것이 앞으로 계속 증가할 거라고 예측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상속에 대한 개편은 이제 빠르게 진행돼야 되고 거기에 대한 이제 그 정부가 적극적인 이제 개편이 필요하다고 보는 거죠.
아. 음.
근데 보통 지금 저런 뉴스를 저도 이제 여러 번 봤는데 저것보다 저는 오히려 이제 한쪽 부모님이 돌아가셨고 마지막에 어머님이나 돌아가시고 남은 자식한테 상속이 될 때는 앞에 10억 공제가 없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18억 말씀하셨는데 18억으로 이제 어머님은 이제 상속을 받으셔서 이렇게 쭉 한 10년, 20년 더 사시고 돌아가신다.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는 자식들은 세금을 어떻게 내나요? 낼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지금은 18억 정도의 이제 보통 아파트, 강남권의 아파트 하나를 상징적으로 말씀드렸는데 10억 정도가 서울 중위 아파트라고 해요. 근데 아버지나 어머니가 한 분 돌아가시고 그때는 배우자 공제라고 해서 최소 10억까지는 공제가 됐거든요.
그렇죠.
근데 나중에 상황을 보니까 어머니가 또 돌아가실 때 그 한 분만 계실 때는 공제가 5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좀 더 보면은 가족 자녀당 1인당 5천만 원에 기초공제 2억 원 뭐 이런 수식이 있지만 이건 자녀가 많을 때 그 금액이 초과가 돼요.
음.
그 기본 해주는 5억보다 일괄공제라고 하는데 그래서 대부분의 집은 그냥 일괄공제를 적용받아요.
음. 5억을 받는 거예요.
네, 일괄공제라고 하는 기본공제를 적용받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10억일 때는 세액 계산을 해보면 8,900만 원 정도가 나와요.
음.
음.
근데 문제가 돌아가시고 나서 상속세 준비를 하다 보면은 6개월이 금방 갑니다.
음.
근데 현금이 8,600만 원이 없어서 그것을 이제 마련하기가 어렵죠. 그 말씀하신 대로 그럼 어떻게 내야 되냐. 그래서 집 하나 있는 걸 팔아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대통령께서도 이번에도 그런 발표를 하셨는데 집을 팔아 상속세를 낸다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음.
그럼 집을 팔아서 상속세를 내는 경우가 가능하지 않을까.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잘 안 팔립니다.
음.
6개월 안에 갑자기 상속이 발생해서 우리 집에 현금이 없어서 세금을 내려고 그 아파트를 매도를 할 때 생각보다 매도가 잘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음.
그렇게 되면 이거 어떻게 내는 것이냐. 사실 이제 현금을 마련해서 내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급하게 팔아서 내는 방법이 있고요. 정 안 되면 상속을 이렇게 연부연납.
포기?
음.
연부였나?
네, 그래서 담보로 부동산을 잡고 이제 이자, 연부연납에 대한 이자를 내면서 납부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지연 이자에 대한 그 연부연사 이자율이 한 3.1% 됩니다.
음.
그럼 이 이자에 대한 부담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게 해서 사실 이게 부동산이 팔고 살 때 잘 팔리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우리 가계에는 부동산 비중이 높아서 이 상속에 대한 개편이 이제 일어나야 되는 거는 확실한 기조가 될 것 같아요.
정말 개편이 좀 필요해 보이기는 하는데, 근데 개편이 또 쉬운 일이 아니라서
음,
맞습니다.
가능성 어느 정도 보시나요?
사실 이것을 기다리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지난 3월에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이제 유산취득세라는 정부 발표에 의하면 그 유산취득세를 적용하더라도 2028년부터 가능했었거든요. 근데 현재 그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유산취득세는 좀 수면 아래로 내려갔고요.
음,
대통령께 직접 말씀하신 그 공제를 상향하는 방법, 그것이 이번 11월에 상정이 돼서 확정이 되면 12월에 이제 정부 통과되면 바로 내년부터는 적용이 가능해요.
음,
이때 적용이 가능하면 우리 집도 적용이 되냐 이렇게 생각하면 이 상속이라는 것은 보통 사망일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 정부가 확정된 법이 통과된 이후에 사망이 발생하시는 분의 그 가족에게는 적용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유산 취득세는 사실 수면 아래로 내려간 부분이긴 한데 OECD 국가 중에서는 대부분의 나라가 유산 취득세를 쓰고 있습니다.
음,
음,
지금 4개나 한국을 포함한 4개의 나라가 유산세 해서 이렇게 돌아가신 분의 전체 재산으로 세금 계산을 하고 납부를 이제 남아있는 상속인, 뭐 배우자, 남아있는 배우자 그리고 또 자녀가 이렇게 나눠서 내는 방식을 유산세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유산세 방식을 취하게 되면은 그 상속 세율이 있습니다.
음,
상속 세율이 10에서 최고 50%인데 이 높은 세율 구간을 다 적용하고 납부만 나눠서 하는 거예요. 근데 유산 취득세를 적용하면 어머니도 10%, 자녀들도 각각 10%씩 각자 받은 재산으로 10%씩 적용을 하니까 세율이 낮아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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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떨어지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산 취득세는 지금 수면 아래로 내려가긴 했지만 정부에서는 그거에 대한 연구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볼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훨씬 유산 취득세가 훨씬 상식적이지 않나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상속을 계산해 보면요. 이 상속의 연부연납이라는 게 참 이 가족 간의 불화를 일으킵니다.
음,
왜냐하면 어머니나 아버지가 한쪽에 살아계시면 통상 부모님이 그 세금을 대신 내줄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네, 왜냐하면 연대납세 의무가 있거든요. 그런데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시고 형과 동생 아니면 누나나 이렇게 동생이 남아있는 경우에 누군가가 세금을 내지 않으면 본인이 본인 몫을 다 냈는데도 다른 사람의 세금에 대한 연대 의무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산세 방식의 우리나라 세법 구조가 바뀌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유산 문제하면 꼭 이제 대기업 이야기들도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이 문제에 경제계도 상당히 큰 관심 갖고 있지 않나요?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지금 삼성가에서도 지금 상속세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하고 있죠.
예, 지금 분납을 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연부연납 그 과정을 지금 5년째 하고 있는데 상속 재산이 한 20조 가량 됐었어요. 고 이건희 회장님이. 근데 지금 상속세가 12조에 해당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매각하거나 그 경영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담보대출을 받거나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일반 법인 같은 경우 그리고 중소 중견 법인 같은 경우에는 아예 가업 자체가 세금을 내고 내면 유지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재계 부분에서 그 관심을 갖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그 중소 중견 가업을 이어가는 기업에서도 경제계에서도 이 상속에 대해서 개편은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렇게 연부연납을 했을 경우에 지난번에 이제 4월 달에 급락했을 때 그래서 삼성 주담대 했던 부분이 반대매매 나간다 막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은 실질적으로는 제도가 바뀌기 전에는 뭐 그런 만약에 그런 사태가 발생했다면 진짜 팔리고 그 다음에 결국은 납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네. 네. 그렇죠.
지금은 현재는.
맞습니다. 낮은 가격으로 팔린 가격으로 이제 납부를 해야 되는 거고 납부 금액은 변동이 없거든요. 이미 상속세 때 확정이 됐기 때문에.
아,
하지만 이제 재산 가치가 계속 줄어들면서 경영을 유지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걸 다른 지배 구조에서 뺏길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 주식에 대해서 가치가 유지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코리아 디스카운트 말씀하시는 것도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지배구조가 많은 대기업 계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계속 올라가면 상속세가 올라가는 방식이 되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이 주가 부양을 하는 것을 망설이게 되거든요. 이 상속세를 개편하면서 주가를 부양하는 것을 좀 더 장려해야 되는데 주식 가치가 올라가면 사주들의 이 경영권 승계에 있어서 세금이 너무 많이 책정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주식을 팔아서 세금을 납부하기에도 어려운 상황이 또 직면하기 때문에 주가가 더 올라가지 못하는 상황에 도달할 수 있는 거죠.
최근에 이제 주가 올라간 거 부분에서 이제 소득세, 배당소득세 부분 얘기를 하는 부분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상속세랑 배당소득세랑 두 개 중에 누가 더 낫냐.
네.
그러면 배당소득세가 더 낫다면 빨리 살아있을 때 배당을 막 해서 세금을 내고 하는 게 낫기 때문에 이게 주가 부양에 도움이 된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배당소득세를 낮춰줘라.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맞는 얘기인가요?
네, 종이의 앞뒷면과 관련이 있는데요. <laughs> 네, 주가가 올라가면 상속세를 더 많이 내야 되는 것들은 경영권을 승계할 때 맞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면 세금이 높아져요. 그래서 경영권을 승계할 때 자녀한테 상속으로 줄 때 주식 가치가 높은데 그 주식에 대한 세금을 사실 배당으로 내거든요. 재벌의 같은 경우 아니면 대기업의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비율보다 주식 가치 비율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세금을 내려면 배당을 많이 해서 세금을 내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또 상속세가 발생되더라도 승계가 잘 이루어지게 되면 앞으로 주가가 올라가면서 배당을 더 많이 하게 되면 사실 그 기업에서는 가치적으로는 긍정적이거든요.
더 좋죠.
그래서 배당을 많이 하도록 할 수 있는 부분도 상속세를 줄이는 방법의 다른 이면으로 경제 활성화 방향이 되는 거죠.
그러면 25%로 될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보시기에?
25%로 가는 것이 사실 장기적으로는 이익이라고 봅니다.
맞다.
왜냐하면 지금 양도소득세가 또 25%에 해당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배당소득세가 양도소득세보다 높게 30%로 가면, 기존 안대로 30%로 가면 차라리 우리 매각해서 양도소득세를 내겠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배당소득세를 더 낮춰줘야 유인이 되는 거죠. 배당할 수 있는 유인이요. 네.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다른 분야들이랑 다 엮이기도 하고 또 충돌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들었을 때는 현행법으로는 지금 자녀가 많으면 상속세를 더 많이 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근데 지금 정부 기조는 출산을 더 많이 해라, 아이 많이 낳으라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 부분은 또 배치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과거 29년 전에는 자녀 1인당 5천만 원씩 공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녀가 많으면 공제를 해줬는데 이제는 자녀 숫자가 이게 6명 이상이 돼야지 효과가 있거든요. 6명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는 일괄 공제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 수에 따라서 다 모든 가족이 5억씩 공제를 받는데 상속세를 줄이는 방법은 배우자 상속공제를 높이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배우자 상속공제를 아무리 배우자한테 상속 재산을 많이 주더라도 법정 상속 지분율만 그 제한 금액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많은 집은 배우자 상속공제의 법정 지분율이 낮아져요. 그건 민법상 지분율을 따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아예 없는 집은 앞에서 설명한 18억짜리 그 주택을 배우자가 100% 상속받게 되면 세금이 없어요. 배우자 상속공제를 받으니까요, 다. 근데 자녀가 있는 집은 자녀가 많을수록 납부해야 될 세금이 줄어든다. 이 뜻은 배우자의 법정 지분율이 줄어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녀와 법정 지분율을 민법상에서는 배우자가 1.5 그리고 자녀가 1, 1, 1 이렇게 가져가거든요.
1, 1, 1.
그러니까 자녀가 많을수록 배우자의 법정 지분율이 낮아지면서 이것이 상속세에서는 배우자 상속공제 한도를 줄여줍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자녀가 많은 집은 세금을 상속세를 더 많이 내는 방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그 자식이 뭐 6명 이상 있는 집이 뭐 몇 집이나 있겠어요?
네.
많은가요? 별로 없어서 그냥 배우자 상속공제가 다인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주식 쪽도 배우자 상속공제까지는 뭔가 그래도 좀 protection이 되는데, 방어가 되는데, 배우자, 그러니까 어머님이 마지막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대안이 없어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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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셨을 때. 맞습니다.
다.
네.
그리고 뭐 그냥 집이면 집 다 팔아야 될 것 같고, 주식이면 주식도 다 팔아서 내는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 그러면 이제 뭐 지금 주택 가격 안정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거 경매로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쉽게 못 파니까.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다고 또 주식담보대출은 다 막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또 이제 자기가 사는 집 아니라고 주담대도 안 해주고 그러면 결국 연부연납 아까처럼 해야 되는데 연부연납하는 거 3.2% 내는 것도 6개월인가 1년인가밖에 없지 않나요?
음.
그 몇 년 동안 할 수 있어요?
연부연납의 경우에 상속은 10년 동안 낼 수 있어요.
10년 동안 내면 돼요?
과거에는 이제 이것도 5년이었는데 10년간 이제 기간을 늘려줬어요. 하지만 그마저도 그 3.1% 이자가 높거든요. 그래서 3.2% 이자를 내야 되고 그 연부연납에 대해서 그 부동산에도 그 근저당을 설정해요.
음,
세무서나 그 국가기관에서.
그가 있면서.
그러다 보면 잘 안 팔리게 되고 이 부분이 계속 발목을 잡게 되는 거죠.
어.
음. 이러다가 계속 회의론에 좀 빠지게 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또 보면 최고세율 개편 논의 이 부분도 또 있긴 하더라고요. 구간을 개편하자.
네.
지금 우리가 OECD 회원국 중에서 일본 다음으로 가장 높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던데요.
맞습니다. 네, 지금 일본이 55% 최고세율이고요. 이 최고세율이라는 거는 상속 재산이 현재 우리나라는 30억 이상이면 50% 세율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30억이 넘는 분들은 모두 50% 세율을 내야 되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55%인 거죠. 하지만 여기서 일본은 그 배우자 공제를 법정 지분율을 한도를 두지 않고 전부 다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나라가 실제 세율은 더 높은 효과가 있거든요.
음,
우리나라는 배우자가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소득이 없는 경우에 지금 남편과 같이 살던 집에서 남편 명의가로 된 집이었는데 남편이 돌아가셨다고 해서 이 집을 팔아서 세금 내면 사실 살 곳이 없어요.
음.
근데 일본의 경우에는 법정 지분율 한도를 두지 않고 자녀가 있더라도 배우자가 상속받는 건 전액 공제를 해주고 55%를 적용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자녀가 있으면 법정 지분율, 그러니까 자녀가 2명이면 한 42% 정도 가져갈 수 있거든요, 배우자가. 그럼 그 정도만 공제를 해주고 나머지는 다 세금을 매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세율 비교만 해도 우리나라가 OECD에서 가장 높고 거기다 유산 취득세가 아닌 유산세를 갖고 있는 나라도 미국, 영국, 한국, 덴마크 4개밖에 없고요.
딱 4개국.
음,
그리고 또 하나, 그 OECD는 15% 세율이거든요. 평균적으로 상속세율이요.
음,
우리나라에서 2023년부터 24년까지 해외 이민자 수가 2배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 상속세 때문에 자산이 많은 사람들은 국가에서 자산을 유출시키고 오히려 남아있는 이제 집 하나 있고 이런 분들이 막 이 현금 마련에 어려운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공제 부분은 통과가 될 것 같아요.
음.
네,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이 공제가 통과되더라도 이후에 세율, 최고 세율 인하, 그리고 배우자 상속공제 한도를 없애주는 것. 이런 것들이 더 충분히 논의가 됐으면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어떤 제가 유튜브나 이런 데 보다 보면 엑싯 세금이라는 단어가 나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민 얘기하셔서 이민 갈 때 뭔가 우리가 세금, 그러니까 뭐 누군가 이민 간다.
네.
그러면 한국에 있는 재산에 대해서 뭔가 세금을 내고 나가는 게 있는 건가요? 없는 건가요?
네, 지금 전출세라고 해서 해외 이민 갈 때 보유하고 있는 대주주 지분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를 내는 게 있어요.
전출세. 음,
그렇지만 그것도 이제 그 대주주인 경우만 해당이 되고 대주주의 주식을 갖고 있지 않은 분들은 전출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민 갈 때는 세금이 없다는 말씀이 되는 거죠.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재산을 다 반출시키고 해외에서 돌아가시면 그러면 비거주자에 해당돼서 상속세는 이제 과세가 안 되기 때문에 해외 자녀들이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외 이민을 지금 2배 정도 늘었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제가 제일 앞서서 상속세는 저랑은 상관이 없는 문제일 것 같아요 라고 얘기는 했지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저도 좀 알아둬야 될 것 같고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그럴 것 같은데 지금 뭐 꼭 알아둬야 되는 이런 세금 관련해서 상속세 관련해서 어떤 팁이 있을까요?
과거에는 그 10억 이하 되신 분들은 세금 신고를 안 했어요. 그렇게 되면 세무서에서 연락이 안 온다 이런 경우가 많아서 우리 집 상관없으니까 상속세 신고 안 해도 된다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 현장에서는 무신고자에 대해서 세무서에서 연락이 옵니다. 예, 상속 같은 경우에는 돌아가시고 나서 10년간 사전에 증여한 재산이 있으면 상속 재산에 가산되고요.
어,
우리가 아파트 가격이 얼마인지 몰랐는데 10억이 넘었던 거예요. 그런 경우에도 세금을 내기 때문에 이 무신고 대상인지 아닌지도 그 관심을 좀 갖고 신고를 하는 것도 가산세 문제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꼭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